안녕하세요. 도로교통공단 대전 세종 충남지부 소통하는 교수 김세나입니다. 오늘은 작년 법 개정 이후에 최신 도로교통법 중에서 가장 핫이슈라고 할 수 있는, 아직도 많이들 헷갈려 하시죠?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 작년 칠월 십이일에 법이 시행돼서 오늘로서 딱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 잘 지키고 계신가요? 어, 사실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가 시행된 지 일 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많은 우회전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고 사례들이 다, 어, 사망사고들입니다. 그것도 최근 한두 달 사이에 발생한 우회전 차량에 의해서, 어, 사망한 사고들이라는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좀 통계를 한번 살펴볼까요? 어, 저희 도로교통공단에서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발생한 우회전 교통사고 현황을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자, 이 기간 삼 년 동안 우회전 차량 사고가 무려 오만 육천칠백삼십 건에 달했고요. 이로 인해서 무려 사백육 명이 소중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일반 교통사고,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 수 아닙니다. 삼 년 동안 우회전 차량에 의해서 사망한 사람이 사백육 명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심지어 횡단보도 내 사망 비율은 사십삼 점 칠 퍼센트로 절반 가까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생겨난 것이 바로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입니다. 어, 우리나라 도로교통법 중에 이유 없이 생겨난 법안 하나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전 영상에서. 다 이전에 수많은 사고가 있었고 수많은 희생자가 있었기 때문에 어, 만들어진 법안인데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 보행자 보호 의무 강화 개정안이 작년 칠월 십이일에 개정되면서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가 바로 이 법의 이 조항에 근간을 두고 시행이 된 겁니다. 그래서 보행자 보호 의무 강화 개정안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도로교통법 제이십칠 조에 보면 모든 차의 운전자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거나 통행하려고 하는 때에는 보행자의 횡단을 방해하거나 위험을 주지 아니하도록 그 횡단보도 앞에서 일시정지하여야 한다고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작년 여름에, 어, 보행자 보호 의무가 강화돼서 개정된 거예요. 원래 있던 조항을 하나 더 추가해서 강화시킨 겁니다. 원래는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에는 이었는데 여기서 강화된 개정안이 바로 추가된 것이 통행하려고 하는 때에는입니다. 자, 이미지로 보시면 어디를 봐야 될까요? 우회전한다고 가정하실 때. 이렇게 교육생들에게 질문해 보면 횡단보도라고 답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개정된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는까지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까지 보시라는 겁니다. 횡단보도뿐만 아니라 보도에 서 있는 통행하려는 의사가 있는 보행자까지 멀리 보시라는 겁니다. 자, 입장 바꿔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차에서 내리면, 모든 운전자들은 차에서 내리면 보행자가 되죠. 자, 보행자로서 횡단보도를 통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선생님들 보행신호가 깜빡깜빡 깜빡 거리고 있을 때 뛰십니까? 안 뛰십니까? 뛰죠. 한국인은 뛴다. 대부분 뛴다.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변까지 좀 횡단보도뿐만 아니라 횡단보도 주변 보도까지 좀 멀리 보시라는 거고요. 자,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 아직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자, 핵심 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 법은 누구를 위한 법이다? 예, 바로 보행자를 위한 법입니다. 그래서 보행자가 보이면 어디서? 횡단보도뿐만 아니라 횡단보도 주변의 보도에 서 있는 보행자까지 보시고 보행자가 보이시면 무조건 일시정지한다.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차량 신호가 적신호일 때 무조건 일시정지 하시는 겁니다. 원래 차량 신호가 적신호일 때 차량에 가면 안 되죠. 그러나 우회전만큼은 주의하면서 우회전 할 수 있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우회전을 주의하지 않고 보행자들 잘 살피지 않고 우회전하다가 결국 이렇게 사고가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주변까지 잘 살피고 횡단보도 플러스 횡단보도 주변까지 잘 보시고 일시정지했다가 우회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는 보행자 보일 때, 두 번째는 차량 신호 적신호일 때 일시정지 후 우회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회전 일시정지에 관한 강의를 하다 보면 자주 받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를 좀 추려봤는데요. 첫 번째, 몇 초 동안 일시정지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자, 몇 초 동안 정해진 기준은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브레이크가 완전히 잠길 때까지, 그러니까 속도계가 영을 가리킬 때까지 일시정지 하셨다가 주변 잘 살피시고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보행신호가 적색일 때 보행자가 길을 건너고 있다면 그때도 일시정지 해야 됩니까? 라고 가끔씩 물으세요. 자, 이 법은 누구를 위한 법이라고요? 보행자를 위한 법입니다. 설사 보행신호가 적신호라 하더라도 보행자가 길을 건너고 있다면 반드시 일시정지해 주셔야 됩니다.
어, 보행자더러 무단횡단하라고 부추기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약자 중에서도 특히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보행 신호가 다 끝났는데도 아직 횡단을 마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보행 신호가 설사 끝났다 하더라도 어, 보행자 보호해 주시는 의미에서 일시정지 하셨다가 보행자가 안전하게 길을 다 건너면 그때 우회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두 번째 횡단보도 보행신호가 녹색일 때 사람이 없다면 그때도 일시정지 해야 됩니까? 라고 가끔 물으세요. 자, 일단 첫 번째 횡단보도를 지났어요. 첫 번째 횡단보도에서 차량 신호가 적신호일 때는 무조건 일시정지 하셔야 되고, 어, 차량 신호가 녹색 신호라면 서행해서 지나갈 수 있는데 두 번째 횡단보도에서 보행신호가 켜졌어요. 그때 일시정지 해야 됩니까? 그때는 만약에 보행자가 하나도 없다면, 통행하려는 보행자까지 하나도 없다면 서행해서 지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쿨존 무신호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어도 일시정지 해야 하나요? 어, 칠월 십이일에, 작년 칠월 십이일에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와 함께 도입된 것이 바로 어린이 보호구역 무신호 횡단보도에서는 무조건 일시정지하시는 조항도 어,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스쿨존에서는 무신호 횡단보도에서 특히 사람이 있건 없건, 주변에 사람이 있건 없건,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건 없건, 밤이든 낮이든 무조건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왜 이렇게 정해놨을까요? 아이들의 행동 특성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사실 횡단보도를 뛰어서 건너는 경우가 많고요. 특히 스쿨존에서 불법 주정차된 사이로 갑자기 보이지 않던 아이가 튀어나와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아, 스쿨존 사고 유형의 전형적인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쿨존에서는 반드시 무신호 횡단보도에서 사람이 있든 없든 꼭 일시정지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올해 일월 이십이일부터는 우회전 신호등이 도입된 곳이 있습니다. 자, 우회전 신호등은 삼색 신호등입니다. 보시면 적신호, 그리고 황색 신호, 화살표, 이렇게 삼색 신호등이고요. 자, 우회전 신호등이 도입된 데에서는 적신호, 차량 적신호 때 우회전 하시면 안 됩니다. 사람 없어도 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우회전 신호등에 화살표가 들어왔을 때만 우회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서 위반하고 우회전하시다가 사고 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 사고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자, 여기는 지금 스쿨존입니다. 스쿨존이고 여기 보시면 우회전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회전 횡단보도에는 황색 신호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스가 우회전할 예정이에요. 이 상황에서 황색 신호 들어왔으면 멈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충분히 멈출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버스는 우회전을 시도합니다. 심지어 지금 정지선에 걸려있을 때 적신호가 들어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무시하고 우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결국 어, 보행 신호가 켜지자마자 뛰어서 횡단보도를 건너려던 아이를 충격하고 맙니다. 아, 너무나 안타깝게도 어, 이 스쿨존에서 여덟 살짜리 아이가 등굣길에 버스, 우회전하는 버스에 충격당해서 결국 사망했습니다. 아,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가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지키지 않은 대가는 결국 누군가의 목숨값일 수 있다는 것. 도로에서는 교통사고가 단순히 그냥 사고로 끝나는 게 아니죠. 누군가의 생사가 갈릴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도로에 정해진 규칙들은 반드시 지켜주셔야만 합니다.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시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를 위반했을 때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시 승합차 칠만 원, 승용차 육만 원의 범칙금과 함께 벌점 십 점이 함께 부과가 되고요. 특히 어, 교통사고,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를 어기고 위반하고 우회전하시다가 교통사고 유발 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 십이 대 중과실로 어, 사고 처리가 됩니다. 차량 신호 적신호 때 우회전하시다가 사고 나도 그것은 신호위반, 그것도 신호 십이 대 중과실이에요. 그리고 어, 녹색 신호, 차량 신호 녹색 신호에 우회전하시다가 만약에 보행 신호에 건너고 있던 보행자를 충격하셔서 사고가 나셨다면 그것 또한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으로 똑같이 십이 대 중과실입니다. 십이 대 중과실 같은 경우는 형사처벌, 무조건 형사처벌되는 항목입니다. 종합보험 가입 여부와 상관없이, 그리고 피해자와 합의했느냐 여부와 상관없이 무조건 형사처벌되는 항목입니다. 아, 정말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게 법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정말 보행자를 보호하기 위해 아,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운전하고 있는 순간에도, 그리고 우리 차에서 내리면은 보행자가 되죠. 그리고 우리가 운전하고 있는 순간에도 나의 가족 중 소중한 누군가는 보행자로서 길을 건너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내가 보호하지 않는데, 우리 모두가 보호하지 않는데 보행자로 걷고 있을 나의 가족들, 그리고 보행자로 걷고 있는 나 보호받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보행자를 지켜야만 나의 가족의 안전도 나의 안전도 지켜질 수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하시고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